당신이 무엇을 하든 간에 좋은 사람이 되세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역경을 견딜 수 있지만 만약 여러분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시험하고 싶다면 그에게 권력을 주세요. 여러분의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만드는 것입니다. 나무를 베는데 6시간을 주면 처음 4시간은 도끼를 깎는데 쓸 겁니다. 저의 큰 관심사는 당신이 실패했는지 여부가 아니라 당신이 실패에 흡족해 하는가 여부입니다. 당신의 삶에서 결국 몇 년을 살았는지 보다는 그 삶에서 얼마나 잘 살았는가가 중요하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이 결심한 만큼 행복합니다. 나는 걸음이 느릴지언정 결코 뒤로 물러서진 않는다. 사람들의 단점을 찾는 사람들은 반드시 단점을 찾을 것입니다. 성공하기 위한 자신의 결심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세요. 나는 어제보다 오늘 더 현명하지 못한 사람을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공적인 거짓말쟁이가 될 만큼 충분한 기억력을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잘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미래의 가장 좋은 점은 한 번에 하루씩 온다는 것입니다. 투표용지가 총알보다 더 강합니다. 성격은 나무와 같고 명성은 그림자와 같습니다. 그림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고 나무는 진짜입니다. 오늘의 책임을 회피함으로써 내일의 책임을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입을 열어 모든 의심을 없애는 것보다 침묵하고 바보로 여겨지는 것이 낫습니다. 발을 올바른 위치에 놓았는지 확인한 다음 단단히 서십시오. 내가 좋은 일을 할 때 나는 기분이 좋습니다. 나쁜 짓을 하면 기분이 나빠집니다. 그게 나의 종교입니다. 여러분은 사람들이 스스로 할 수 있고 해야 할 일을 해줌으로써 그들을 영구적으로 도울 수 없습니다. 나는 항상 자비가 엄격한 정의보다 더 풍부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내가 반드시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나는 반드시 진실해야 합니다. 나는 반드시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가진 빛에 의해 살아갈 것입니다. 적을 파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를 친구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든 사람들을 속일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항상 속일 수 있지만 모든 사람들을 항상 속일 수는 없습니다. 나는 준비할 것이고 언젠가 기회가 올 것입니다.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무언가가 주어질 수 있지만 그건 노력한 사람들이 차지하고 남은 것들일 뿐이다. 성공은 여러분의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에서 실패로 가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직업을 가진 사람에게 있어서 그리고 변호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규칙은 근면함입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은 내일을 위해 아무것도 남겨두지 마세요. 저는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는 압도적인 확신에 여러 번 무릎을 꿇었습니다.